Seven train, uh-oh, I'm riding on a seven train, uh-oh, I'm riding on a seven train, uh-oh, I'm riding on a seven train, oh. Been riding this for a second now.
아침에 완전 surprise 택배가 도착을 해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택배가 온 곳은 보이시나요? 오늘의 집이 꽃을 선물합니다. 오늘의 집에서 저한테 꽃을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뜯어볼게요. 일단 꽃이 온 곳은 꽃가라는 그 정기배송 꽃 해주시는 업체 유명한 곳 있거든요. 거기서 왔고요. 오늘의 집에서 저한테 왜 보내주셨냐면 제가 오늘의 집에 오하우스라는 프로젝트라 그래야 되나? 약간 저처럼 이렇게 집 꾸미는 거 좋아하고 오늘의 집에 온라인 집들이 올라간 적이 있었던 사람 중에서 150명한테 서포터즈처럼 약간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선물이 오늘 도착을 한다고 했는데 세상에나 꽃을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열어볼게요. 우와. 오하우스가 이 엽서도 나왔네요. 안내문도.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제가 오하우스 멤버가 된 거예요. 첫인사로 꽃을 보낸다고. 헉, 우와, 소름 끼쳤어요. 3개월 동안 매달 이렇게 꽃과 편지를 받는데요. 온라인 집들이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했는데 이거를 SNS로 제작 활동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SNS랑 오늘의 집 어플로 사진을, 집의 변화된 모습들을 사진을 간간히 올리면 되는 거예요. 3달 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게 되는데 한 달 뒤에 또 편지할게요. 와, 진짜 진짜 소름 끼치도록 감동이다 이거는. 저는 이렇게까지 해주시는지는 몰랐어요. 너무 감동이네요. 그냥 원래는 reward로 오늘의 집 포인트를 주신다고 해서 저도 좋으니까 당연히 오늘의 집 사고 싶은 것도 항상 많고 해가지고 하겠다고 한 건데 이렇게 꽃을 보내주시다니 이건 진짜 마치 약간 대접받는 느낌? 너무 너무너무 기분 좋네요. 꽃 싱싱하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 써있어요. 우와, 여기에 또 꽃송이가 하나 떨어졌다. 마음이 아프다. 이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를 신나게 이제 꽃에 꽂아봐야겠어요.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직구로 산 거여가지고 구매한 사이트는 위즈위드라는 곳이고요. 여기서 해외 배송으로 받았어요. 구매한 거는 이렇게 오네. 짠! 바로 가방입니다. 조그만한 구슬 가방을 샀어요. 브랜드는 팔로마울이라는 곳의 제품이고요. 팔로마울이 스페인 브랜드인데 신혼여행 가기 전에 제 신혼여행을 바르셀로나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팔로마울 매장을 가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서는 시간이 없어서 팔로마울 매장을 못 갔었어요. 그래서 결국 이번에 직구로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 근데 배송이 뭐 박스 이런 거는 당연히 생각은 안 했지만 되게 허술하게 오긴 하네요. 짠! 아, 귀여워. 생각보다 사이즈는 더 작네요. 좀 작아서 당황스럽긴 한데 저는 미니백을 좋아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요. 제가 산 제품의 이름은 이게 아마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제품명이었던 것 같아요. 100% 우드라고 써있고요. 안에는 100% 코튼인가 봐요. 겉에는 100% 우드고, 그리고 안에는 오, 자석이에요. 좋다. 저는 사실 잠금장치 없는 줄 알았는데 자석이 있어서 좋네요. 안에 이렇게 팔로마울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안에는 지퍼가 하나가 있어요. 오, 생각보다 잘 돼 있는데? 가격이 배송비까지 해서 한 6만 얼마에 샀거든요. 가격이 되게 저렴해가지고 좀 허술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안에 안감도 잘 되어 있고 소재가 일단 시원해 보여서 여름에 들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맨 모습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옳지. 잘한다. 아이고 힘 좋아. 언니 가져갑니다. 다시 한 번 더. 옳지, 옳지. <gasps> 아이고. 주세요. 가져가도 돼요? 아야야야야야. 다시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힘 좋아. 주세요. 아야야, 이걸 줘야지. 다시. 옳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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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wanna go where the lights turn low and there's nobody around? Not at this hour, baby. We could go see what the world looks like when you're next to me and all of the people are fast asleep, baby. 'Cause I'm feeling really happy and there's tingles up my spine, yeah. I said you make me happy and I wanna make you mine. I'm never getting over you. Your heart's stuck like super glue and I'm never letting go. Nah, nah, I'm never getting over you. Your heart's stuck like super glue and I'm never letting go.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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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feel it too? Hurry up and say something so I can be with you. I cannot wait one more day, baby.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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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n't you come around? Let me fill your mind with all these wonders and these sounds. Just close your eyes and fall into mine, baby. And I'm feeling full of laughter. Don't think I've ever felt this way. Yeah, and cliche words and what I'm after. I just don't know how else I should say. Yeah. I'm never getting over you. Your heart's stuck like super glue, and I'm never letting go. Nah, nah, I'm never getting over you. Your heart's stuck like super glue, and I'm never lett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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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letting go. I'm never letting go. I'm never gonna let you go.
오늘 택배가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택배가 온 곳은 손그릇 공방이라는 곳에서 온 거예요. 우와, 쇼핑백에 이렇게 그릇 모양이 달려있어요. 너무 귀엽다. 예쁘다. 여기 손 플레이트라고 적혀있고요. 다른 분들 보니까 이걸로 막 수저 받침도 쓰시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수저 받침으로 써야겠어요. 너무 귀여워요. 우연히 인스타를 통해서 이 손그릇 공방이라는 곳을 알게 됐는데 접시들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인기가 너무, 원래도 좀 유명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구하기 힘들 정도로, 작업량이 너무 많으셔서 구매하기 힘들 정도로가 돼버렸는데 가끔씩 B급도 올리시거든요. 근데 저는 정상 제품도 사고 싶었는데 정상 제품은 항상 댓글로 이제 구매를 한다고 남기는, 선착순으로 남겨야 되거든요. 근데 항상 실패하는 거예요. 근데 웬걸 B급이 떴는데 제가 완전 티켓팅 하듯이 정말 빛의 속도로 댓글을 달았더니 구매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구매하는 김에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우와, 너무 예쁘다. 먼저 이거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약간 이렇게 네모난 오벌까지는 아니고 이거 무슨 플레이트라고 하시던데 마들렌 플레이트? 라고 부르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약간 네모난 직사각형 모양의 제품이고요. 요런 것 때문인가? 이런 것 때문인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뭐가 그렇게 문제가 있는지. 그냥 제 눈에는 멋있기만 해요. <gasps> 뒤에도 되게 예쁘죠? 뒤에도 불긋불긋하고 안에 약간 이런 붉은빛이 돌아서 되게 멋스럽네요. 좋은 게 이런 모양의 이런 쉐입의 그릇이 없기도 하고 요 정도 사이즈면 생선 놔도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계란말이 같은 거 이렇게 좀 길다란 거 놓을 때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짠! 예쁘다. 얘는 무광으로 살짝 느낌이 나는 오벌 플레이트예요. 얘는 여기가 조금 배불러가지고 보면은 조금 이렇게 볼록하거든요. 그래서 B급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쁘다. 너무너무 예뻐요, 둘 다. 어떡하면 여기 그릇 앞으로 자주 사게 될 것 같아요. 살 수만 있다면. 구매하기가 많이 힘들지만 이런 뭔가 약간 빈티지한 듯한 멋스러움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특히 이 무광 느낌도 너무 좋아요. 가까이서 보면 살짝 이렇게 크랙 모양이 있거든요.
무늬가 뒷면에 이렇게 손 플레이트라고 적혀 있고요. 두 개 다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애지중지. 오늘은 잡채를 만들 건데요. 마카롱 여사님, <laughs> 유튜버랑 인스타그램 하시는 마요사님 레시피 보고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당면은 불려주고 있고요. 양념을 먼저 만들어 둘게요. 저는 당면 양이 얼마 안 돼서 양념을 반만 만들면 되거든요.
All these cigarettes, they don't taste the same. They've lost the thing that gives them what it takes. All these cigarettes, they made my head sore. I'm addicted to a pain that I can't feel anymore. I forgot it's only what you want it to be. So many wasted opportunities. All I know is it blows over once you let it. Put it in a box in hopes that I would forget it. I thought it's something special. I thought it's something special. I thought it's something special. But then I grew up.